드립니다. 어, 벌써 어, 말씀드렸다시피 칠 년 차라는 시간이 왔는데요, 저희에게. 근데 정말 이 칠 년이란 시간이 너무 정말 긴 시간인데 불구하고 저희가 버틸 수 있었던 거 아무래도 일단 팬분들이 있었기에 지금 이 자리까지 왔다라고 생각을 가장 먼저 하고, 그 다음으로서 아무래도 저희 멤버들끼리의 단합력과 믿음, 의지를 하다 보니 아무래도 뭐 힘들 때도 많고 지칠 때도 많지만 멤버들을 통해서 얻는 힘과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잘 버텨왔던 것 같고요. 어, 마의 칠 년이라는 시간 정말 저희도 많은 것들을 봐왔지만 아직까진 저희가 뭐 뭐라고 확답을 드릴 수 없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저희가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이제 뭐 저희들이 뭐 개인 활동, 그룹 활동을 통해서 대중분들과 팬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가다 보면은 저희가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
네.
저희가 데뷔 초에 믿음이 굉장히 강했어요. 저희는 항상 저희가 숙소에서 다 같이 모여서도 아, 우리는 왜 안 될까? 우리 될 것 같은데 왜 안 될까? 우리는 할 수 있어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고요.
네.
그런 것 때문에 또 다른 원동력, 간절함이 생겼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된 건 믿음과 믿음이 생겨서 그 믿음으로 탄생한 간절함이 지금 이 자리를 만들어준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또 네, 그쵸. 흔히들 마의 칠 년 징크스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이제 빅톤 이제 저희 일곱 명 자체는 정말 너무 항상 끈끈하고 가족 같고 또 친구 같은 존재라서 항상 추후에도 항상 함께하고 싶은 그런 네, 마음입니다. 항상.
네. 네.